안 되죠. 앨리스님 지금 같은 방식으로 몇 번째 죽으시는 거야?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완벽한 캐리형 서포터에 최적화된 파이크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파이크가 최근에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 스킬을 찍으면 찍을수록 쿨 타임이 감소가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파이크가 후반 가면 굉장히 힘이 빠졌었는데 이제 그걸 좀 복구를 할 수 있고, 게다가 파이크는 그림자의 검이라는 아이템을 갔을 때 시야장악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원하는 상황에서 원하는 싸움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제 시야장악을 통해서. 게다가 마지막으로 W를 쓴 다음에 기동신까지 사면은 말도 안 되게 빠른 속도로 합류가 가능해요. 싸움이 일어난 걸 보고 가도 늦지가 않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킬을 내면 삼백 원인데 궁극기로 킬 관여를 하면은 수당이라고 해서 육백 원이 더 들어와요. 뭐 팀이나 저한테. 그걸 통해서 초반에 확실하게 찍어 누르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캐리형으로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파이크 서포. 룬 같은 경우에는 여진 아니면은 칼날비로 나뉘는데 적팀이 정말 단단한 탱커 서폿이 아니면 웬만하면은 칼날비를 추천드립니다. 칼날비로 끌어서 평타 세 번 탕탕탕 치고 빠르게 적팀을 잡아내는. 그래서 파이크는 초반에 좀 스노우볼을 많이 굴려야 돼요. 후반에는 시야장악 말고는 큰 힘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다 더해서 패시브가 피해복이랑 관련이 되어 있는데 피해복까지 들어주면은 피해복이 쉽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좀비 와드를 들어줍니다. 와드를 워낙 많이 부시고 막 이십 분인데 시야 점수가 팔십, 팔십오, 백 이래요. 그래서 좀비 와드가 정말 잘 어울리고, 그리고 궁극기가 중요한 만큼 궁사까지 들어줍니다. 그리고 브룬으로는 어느 정도 들어가는 서포터기 때문에 뼈방패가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거기다 소생까지 들어주면은 이제 뭐 패시브나 아니면 피해막 같은 효과들이 중첩이 돼서 들어옵니다. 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첫 템으로는 그림자의 검 추천드립니다. 그림자의 검으로 시야 장악을 해주는 게 초중반 교전에서도 미치도록 중요해요. 적팀 시야 없어서 그냥 혼자 오다가 죽고 그런 장면들을 파이크가 시야 장악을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오다가 죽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시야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림자의 검을 통해서 시야를 확실하게 잡아내고, 그림자의 검이랑 렌즈까지 있으면은 그냥 항상 시야는 제 거겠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추가템으로 드락사르를 가면은 궁으로 딱 킬을 따낸 순간에 은신 상태가 돼서 몸이 약한 파이크한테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드락사르까지 올려주고, 그 다음 템으로는 수호천사, 아니면 적팀이 막 첫 스킬로 이니시 거는 게 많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앨리스 고치, 아니면 뭐 블리츠 그랩, 쓰레쉬 그랩, 이렇게 첫 스킬로 이니시 거는 게 많으면은 밤의 끝자락, 그런 게 없으면은 수호천사 하고, 마지막 아이템으로는 스테락 추천드립니다. 극후반에 이제 파이크가 들어가면 정말 빨리 녹는데 스테락이 그거를 한 턴 더 버티게 해줘요. 자, 그럼 이렇게 말도 안 되게 강한 파이크 서포트 인게임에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좀비 와드 진짜 좋은 것 같아. 시야 다 봐주네. 렌즈 들고 있으면 와드 못 가죠? 이것이 원거리 상대로 이렙 가져오는 방법.
어?
루시안님 아떼시 좋지 않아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 카타린 삼 킬인데 시작하자마자? 깔끔하죠? 역시 파이크 로밍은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어. 이제 bottom에서 궁 찍고 이득 한번 보면 게임 터질 것 같거든요? 파이크가 W랑 기동신으로 로밍 가버리면은 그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파이크는 최대한 이렇게 전라인 터트린다에 초점을 둡니다. 미드에서 먼일 났다간 바로 올라가줍니다. 그것이 파이크 장점. 그래도 늦질 않아요. 근데 너무, 너무 멀어져요. 근데 저거는 저건 너무 멀어요. 그럼 온 김에 와드 있나 한번 보고 깊숙이 와드하고 집 갑니다. 귀환도 굉장히 빨라요. 자, 얘부터. 깔끔한데 루시안님 잡으셨네. 파이크는 살려주는 데는 스킬이 좀 안 좋은 편이거든요. 스킬 다 썼을 때 평타 쳐주는 것밖에 할 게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냥 확실히 잡을 수 있는 사람 잡는 게 베스트입니다. 우리 원딜 죽어도 제가 궁으로 킬 따면 이득이거든요. 이렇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합류해줍니다. 이렇게 시야를 확실하게 다 먹어두고 집 갑니다. 파이크는 가능해요 이게.
사천오백오십육만 육천칠백칠십이 님 추천 사랑합니다.
이게 기절이 왜 안 들어가? 깔끔하죠? 게임 터진 것 같은데 이거? 시야 한 번 더 확실하게 먹어주고 딜 들어갔다. 이거 어시 있다. 어시 나이스?
그림자의 검이 발동 안 되는 건 와드가 없다는 뜻이에요. 궁수당 나이스. 궁수당 들어갔죠? 수당 한두 번만 먹어도 파이크는 스노우볼 굴리기 굉장히 쉽습니다. 안 되죠. 앨리스님 지금 같은 방식으로 몇 번째 죽으시는 거야? 지금 앨리스님이 엄청 잘 컸거든요? 이 상태로 게임 누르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최대한 안정적으로 할게요. 제약골드 한 번 주면은 기우는 게 파이크라서. 살려주세요. 이거 루시아님이 힐 안 써준 거 진짜 속상하다. 제약골드인데. 제약골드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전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드락사르로 시야를 확실하게 먹어주면 게임 진짜 쉬워집니다. 아 잠깐만, 세트님 뭐 어디... 나쁘지 않아요. 솔직히 파이크는 후반 가서 피가 좀 많이 없어서 확실한 플레이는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시야를 먹는데 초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서포터가 시야만 확실하게 먹어줘도 게임 거의 한 육 할은 유리한 싸움으로 시작할 수 있거든요. 시야가 하나도 없으면 적팀 움직이지도 못하죠. 이런 식으로 어이없게 잘립니다. 시야가 없기 때문에. 시야가 없으면 저렇게 아무렇지 않게 잘리면은 게임 진짜 뒤지기 힘들어져요. 그래서 파이크의 역할은 시야를 먹는데 최우선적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아니 이 타이밍에 여기 있는 건 뭐야 앨리스님? 뭐야 너 왜 숨어있어? 마저신으로 바꿔줄게요. 마저신으로 바꾸고 이제 스테라까지 가면 완벽할 것 같은데? 수호천사 올리고. 지금 미드님 시야 점수 팔 점인데 저 팔십오 점이거든요? 이렇게 파이크는 막 이십오 분도 안 되는데 백 되고 그럽니다.
Nope. Nope. Wow.
자, 이렇게 말도 안 되게 강한 파이크 강의 마치는데 파이크가 진짜 기동력이 정말 빠릅니다. 그리고 그 기동력으로 이득을 볼 때 궁극기를 통해서 배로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꼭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터트릴 수 있는 캐리형 서포터 파이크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